어때? 우와, 커다란 집이 됐네. 다 이어줘? 알았어. 소윤아, 마음에 들어? 우리 거기 안에서 같이 놀자. 동물들이 많이 있어?
누가야, 치대, 고두이,
어. 어.
저저기,
그렇구나. 영어도 있고 숫자도 있고. 우와.
엄마, 문 닫으세요.
아, 문 닫아줘요? 알았어. 문 닫을게요.
엄마도 닫아, 닫아, 고두이, 얼마의 히지.
어. <laughs>
아가, 아이가,
아,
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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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뭐지?
응?
뭐야?
그거는 뭐야? 어, 고릴라.
엄마, 문 닫아.
이게 다 뭐야? 재윤아? 동물들이 있네? 우와. 또 저기는 또 뭐가 있어? 포크.